일단 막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안돼, 안돼, 안돼.
아!
<laughs> 안돼, 안돼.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 탔다.
튀김 탄다. 튀김 탄다. 튀김 탄다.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다시 시작할까?
<laughs> 자, 안녕하세요. Game & Gossip의 하얀나무입니다. 열대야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사실 요 근래 재밌는 공포게임이 없어요. 저희가 웬만한 건 다 찾아가지고 대부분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공포게임만 하니까 사람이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기분이 축 처진다고 해야 되나? 네거티브한 감정이 막 생기고 막 조금만 그림자만 일렁거려도 아, 저거 귀신 아닌가 막 싶기도 하고, 그래서 좀 <laughs> 즐거운 게임으로 <laughs> 돌아왔어요.
그렇지 않은데? 그렇지 않은데? 이 친구 과장이 심하네.
Overcooked. 게임 자체는 트레일러 영상을 봤을 때는 뭐라고 해야 되죠? 서로 협업을 해가지고 뭔가 요리를 만들어서 그렇게 좀 밝고 신나는 그런 분위기를 가진 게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BGM 브금도 되게 밝고 신나잖아요. 그쵸? 삥 삐빙 삥 삥 삥 이러면서 Local <laughs> co-op이 가능한 옆에서 자꾸 이상한 목소리가 들리는데 저랑 제 동생이 목소리가 비슷해가지고 한 사람이 이중인격을 가지고 여기서 말하고 저기서 말하고 이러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옆에는 지금 동생이 앉아있습니다.
그래? <laughs>
local co-op이 지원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동생과 함께 로컬로 co-op으로 플레이를 할 예정이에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협동을 해가지고 요리를 만드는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이런 게임은 트롤이 제맛이죠. 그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즐겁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둘 다 패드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약간 거슬렸던 키보드 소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왜 나 패드가 안 돼? <laughs> 자, 패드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까 이제 패드를 오랜만에 연결을 했는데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드라이버가 설치가 안 돼가지고 패드가 잘 안 됐었나봐요. 어쨌든 패드 문제를 해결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버쿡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캠페인을 vs 하면은 대결인데 애초에 동생과 저가 대결을 하면은 현피가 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는데 그러면 동생이 이겨요, 100%. 그래서 <laughs> 캠페인으로 우리는 협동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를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왜 협동할 때 현피가 안 난다고 생각하는 거지?
나는 너드, 안경 낀 너드 캐릭터 해야지.
<laughs> 아, 나는 예?
너는 아까 그거 해라.
익살 맞게 생기네.
익셀밖에 생기네. 오케이, go. 보자.
A가
보자. A가 짚는, 뭐야? 나 못 봤는데? 너 봤어?
짚는 거, X가 도구 사용하는 거.
X가 도구 사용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운석이 떨어지는 걸로 시작을 하는데? 양파가 보고 있네.
양파키.
프링글즈. 아이고. Well, this is it.
자, 이 짧은 말을 왜 이렇게 길게 얘기해?
아, 아니야. 눌러야지 넘어가는 거였어.
그런 거야?
눌러야지 넘어가는 거였어. The beast is approaching and so we must act. Beast면은 성경에서 나오는 beast겠지? Between the Onion Kingdom and Total Annihilation. Total Annihilation도 우리 녹화해봐야 되는데.
아, 그러네.
<laughs> Kevin is right. 뭐야, 어떻게 알아들은 거야? We must work together to feed the BEA. Did you feel that?
나왔다.
그러니까 요리를 해가지고 뭐 악마에게 먹이를 먹여서 뭔가를 조금 진정시키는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뭐야 이거?
미트볼 스파게티. 어? Flying meatball 스파게티. 몬스터.
자, 빠르게 움직입시다. 저 프링글즈 할아버지의 말을 따라서.
자, 내가 빨간색이다.
오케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X X X. 아, 오케이. 아, 여기서 이렇게 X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예, 내가 너한테 갖다.
잠깐만, dish. 아, 이거 그건 거기다 못 집어, 못 집어, 못 집어.
아, 그러면 이씨 잔뜩 다 갖다 놓으면 어떡해.
다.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다. 오케이. 내가 여기서 썰고 있을게.
먹여, 먹여, 먹여. 먹여, 먹여, 먹여. 어떻게 먹여? 여기 눌러야지, 먹여.
아, 처음에는 뭐 요리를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냥 갖다 먹이면 되나 보네.
자, 또, 토마토. 저 좌측 상단 위에 저렇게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샐러드. 뭐야. 채식주의자잖아.
의외로 채식주의야. 비스트랬네. <laughs>
자, 채식주의자 저 미트볼 스파게티에게 빨리 먹이를 먹입시다.
그 다음에 상추만. 그 다음에 상추만 해. 상추만.
상추만? 오케이.
야, 접시 빨리 뱉어. 뱉어, 뱉어.
예, 네가 서브하고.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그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썰어 놓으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잘하고 있어.
자.
고무적이다, 고무적.
아, 우리 너무 협동이 잘 되는데, 생각해보면. 우리 협동 게임에서 실수한 적이 없는데, 거의.
아니. 두고 봐.
<laughs> 실수하면은 진짜 주먹 날아가는데.
<laughs> 두고 봐라. 두고 봐라. 아, 이거 내가 이거 하려고 내가 어플리케이션으로 맛집 셰프도 받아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간다! 마지막 한 <laughs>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어? Cannot be satisfied? Time portal.
타임 포탈?
스토리가 이상하게 하는데?
좋아. 어쨌든 타임 포탈을 타고 움직여가지고 뭔가를 또 만들러 가봅시다. 어쨌든 기본 키는 A하고 X네. AX.
음.
1993년으로 데리고 왔대요. 근데 여기 깡통밖에 없는데? Canned food 먹는데 아니야?
캔 푸드. <laughs> 왕이 뭔가 소박해. 게임기하고 TV하고.
<laughs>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소박하네. 열심히 이제 요리 여행을 떠나서 우리의 co-op도 늘리고 뭐 요리 실력도 늘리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치, 코옵 늘려야지.
음.
두고 봐. <laughs>
원래 검은 머리 짐승은 맞으면 잘하게 돼 있어. <laughs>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했어, good luck. 아, 똑같은 말. 아, 진짜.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빨간, 아, 이 빨간 클릭 진짜.
짧게 끝낼 줄 알았어.
아, 이런 식으로 여행을 가는구나.
어.
움직이지 마라.
나도 움직일 수 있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어, 그러네.
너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 움직이지 마라.
어.
자, 여기다.
여기서
레벨 1-1. 자, 우리의 첫 요리 여행을 시작해볼까?
아, 이게 80이구나. 어. 나 색깔 바꾸고 싶어. 빨간색 싫은데. 노란색 없나?
수프. Basic soup를 만드는 법은 양파를 썰어서 끓이면은, 양파 3개를 썰어서 끓이면 onion soup이 나온대.
3개, 양파 3개. 음.
Onion soup이야 뭐.
자, 어떻게 할까?
자, 내가 양파를 열심히 가져오겠어.
어.
자, 빨리 썰어와. 내가 하나를 또 가지고 가야지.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괜찮은데?
씨, 내 자리인데?
여기다 놨어야지.
네. 형이 그냥 양파 가져와가지고 내가 썰면은 거기다 그냥 돌려 올려놔. 어.
오케이.
계속 양파 놔두고 끓여지는 동안.
그래, 이렇게 co-op을 하는 건가?
어.
이러면 재미없는데? <laughs> 오케이, 또 끓이는 동안에 나는 또 양파를. Dirty plate는 또 설거지도 해야 되네.
아, 설거지도 해야 돼? 아,
설거지도 해야 되네, 설거지도. 설거지 해라, 빨리.
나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는데? <laughs> 잠깐만. 형은 끓여가지고 올려놓는 것밖에 없잖아. 양파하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할 일이 엄청 많다고. 빨리 빨리 움직여.
아, 형이 여기 갖다 놓을 테니까 형이 닦고 닦고, 형이.
빨리 빨리 움직여라, 이 노예야. 예, 이런 식으로 가면 너무 재미가 없는데, 우리?
일단 쉬운 거니까, 쉬운 거. <laughs> 나중에는 잘하고 싶어도 못하게 될 거야. <laughs> 걱정 마.
야, 우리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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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저거 쿡쿡쿡쿡 쿡쿡쿡 형, 저거 타다.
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야, 타기 전에 빨리. 우리 접시가 없으면 어째 뺄 수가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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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다 빼놓을 수 있어.
어. 아, 옆에다 이렇게 빼놓는 거? 오케이, 오케이. 됐어.
뭔가 또 어지러지기 시작한데 벌써부터? <laughs> 벌써부터? 벌써부터 손발이 안 맞는데 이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우리 코옵 쩔어. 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정신이 하나도 없네.
됐어.
오케이.
됐어.
164. 와, 엄청 많이 먹.
164. 두 배, 두 배, 두 배.
야, 엄청 멀었네.
새로운 셰프 나왔다.
오, 아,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하나씩 해금이 되는구나.
별을 많이 따면 딸수록 해금이 되는 건가?
뭐 그러면은 재밌겠지만. 자, 가봅시다. 1-2.
잠깐만, 잠깐만.
왜?
안 뚫네. 아니, <laughs> 뚫는 줄 알았어. 자, 하자.
되게 중요하지도 않은 걸 갖고.
한번 해본 거야. 잠깐 해본 거잖아.
자, 이번 150이다. 어, 근데 야, 이번 주방에 가운데 도로 있어. 우리 가다 치이는 거 아니야?
도로잖아. 사람이 다니는 건데.
아니, 자동차는 못 다니구나.
<laughs>
뭘 만들어야 되지?
나 뭐야, 나 뭐야, 뭐야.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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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3개. 오케이. 이번엔 내가 썰어야 되네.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이거 콥 이상한데? 콥 이상한데?
어렵다, 어렵다. 이거 같이 움직여야 된다. 한 사람이 그것만 가지고 올 수가 없어. 아, 네. 야, 이씨.
뭐야, 비켜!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양파? 양파? 양파. 아니야, 양파, 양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토마토 하고 있잖아. 토마토 되잖아. 토마토, 토마토 옮겨, 옮겨, 옮겨. 양파라니까.
알았어.
아, 시작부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양파, 양파, 양파.
벌써부터 손발이 안 맞는데?
양파, 양파, 양파.
형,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야, 여기 뭐 음식 어딨냐? 음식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아, 빨리 음식 가져가.
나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야, 150인데 우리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야, 했다. 아, 양파. 야, 야, 저 뭐야, 누구야.
아, 예, 우리 각자 일해, 각자 일해, 각자 일해. 어. 아, <laughs>
<laughs> 밀 수 있네? 비켜, 비켜.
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양파, 양파. 양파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아, 진짜, 진짜 문제 왔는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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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옮겨, 옮겨.
어. 오케이, 이렇게.
양파 하나 가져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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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지 마.
가져가.
<laughs>
내가 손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미안하다. 아, 얘 캐릭터는 손이 두 개인데 옮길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
형, 야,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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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탄다, 탄다. 옆에 빼. 썰어, 썰어, 썰어. 오, 오, 그, 저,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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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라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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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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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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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접시도 갖고 와야 돼. 아, 씨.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아, 토마토 저기 옮겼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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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옆에 옮겼어.
설거지 할게, 설거지 할게, 설거지 할게, 설거지 할게. 그래서 놓고.
지금 무슨 편한 소리 하고 있어, 설거지 할 시간이.
<laughs>
그래서, 아, 여기, 어디, 여기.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그래서 토마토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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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그래도 야, 우리 114야, 114야, 114야. 조금만 더 하면 돼, 조금만.
양파가 먼저야, 양파.
양파가 먼저야?
어.
뭔 상관이야? <laughs> 그걸 신경 쓰게 생겼어?
어.
아, 옮겨놨어, 옮겨놨어. 아, 저 호들갑 떨지 마. 아, 이 주방일 한두 번 해봐. 이제 <laughs> 고든 램지 밑에서 수학 좀 해야겠구만.
한 번도 안 해봐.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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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안돼, 안돼. 그냥 토마토 났어. 안돼, 안돼, 안돼. 그냥 토마토 어떻게 버리지, 이거?
이거? 쓰레기통, 쓰레기통, 저기 끝에. 저기.
아이씨. 아, 안돼, 안돼, 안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74. 이미 넘었어, 넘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가져가, 토마토.
야, 사람 이거 가져가라.
아, 됐다.
아, 옆에 사람, 지나간 사람 줄라 그랬는데.
<laughs>
<laughs> 이거 처먹으라.
다음은 바다로 가네?
셰프 안 풀렸어?
셰프 안 풀렸어. 이게 뭐 풀리는 판이 있고 안 풀리는 판이 있고 그런가 봐. 뭐 다 풀리겠어, 설마. 가봅시다. 1-3. 근데 아직 1-인데 우리 왜 이렇게 고전해?
<laughs> 나 B 버튼 눌렀어.
하기 싫어? <laughs>
<laughs> 200이야, 200.
자, 이제 뭘 만들어야 되냐.
뭐야?
버섯도 있고.
버섯, 버섯, 버섯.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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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오케이. 버섯 스프.
아, 이거 좀 애매하네. 옮기자니 많이 돌아가야 되고. 안 돼.
이게 그래도 옮겨야 될 것 같은데? 버렸다. 야.
토마토 꺼냈어, 토마토 꺼냈어.
그릇. 배, 배, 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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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야, 형이 거기서, 형이 거기서, 형이 거기서, 형이 거기서.
야, 야, 야. <laughs>
아, 뭐야, 나 왜 이거 들었어? 됐어.
토마토, 오케이. 토마토. 야, 여기는 설거지가 돼서 나오네?
어, 그래?
좋은데?
그나마 다행이다.
<laughs> 야, 야, 야,
아, 내가 지금 내가 위치가 애매한데?
<laughs> 뭐야, 잠깐만.
<laughs> 계속 돌아가야 돼.
양파가 왜 하나 덜 들어갔어?
양파, 양파, 하나, 하나 빨리.
오케이, 오케이.
양파, 양파, 양파.
양파. 우리 왜 이렇게 협동이 잘 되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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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됐어, 됐어. 아, 내가 위치 선정을 잘못했어. 나 자꾸 돌아다녀야 되잖아. 진짜, 나만 엄청 힘든데?
<laughs> 자, 양파, 양파. 그 다음도 양파네. 양파. 자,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형, 양파, 양파, 양파 집어넣어라. <laughs>
<laughs>
머쉬룸, 머쉬룸.
아, 이제 빨리빨리 배가 한번 흔들릴 때가 됐는데. <laughs> 배가 왜 안 흔들리지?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아, 이씨, 진짜 역같네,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이구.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다 됐다. 토마토 다 됐다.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다. 오케이, 토마토.
형, 저 머쉬룸 가져와, 머쉬룸.
아, 오케이, 알겠어.
와, 진짜 빠르다, 우리.
와, 아, 뭐지? 트롤을 할 시간이 없는데?
토마토, 토마토 거기 있어.
<laughs>
안 돼. 하나 더 해야 돼. 하나 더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아, 안 돼, 안 돼. 우리 200 못 쳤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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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니야! 아, 그래도 빨리 한 것 같은데. 에이, 아깝다. 4만 더 했으면은 이게 원래 4명 co-op이 기준이기 때문에 시티1 그래도 깼다. New chef.
슈퍼 나왔다.
근데 이런 애가 셰프 해도 되나? 털 날릴 텐데?
게임이니까. 게임적 허용. 가자.
아니네. 여기 1-4도 있네. 1-4. 별 5개. 갑시다. 280까지. 이게 원래 4명 코옵 기준이어가지고 우리는 둘이니까 140만 <laughs> 하자.
이게 4명 co-op보다 점수가 약간 떨어지는 거 아닌가? 버거야 이번에?
How to make a basic burger. 고기를 구워서 빵을 갖다가 놓으면은, 아, 고기를 우선 다지고 굽고.
칼로 자르고 다져야 돼, 다져야 돼.
야, 이거 너무 수제버거인데? 어쨌든 해봅시다. 수제버거.
야, 이제 애매하다. 고기 꺼내, 고기 꺼내.
고기를 다지고 네가 구우면,
망치였네. 아, 여기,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자, 빵. 빵.
아, 빠.
혹시 모르니까 고기를 계속 다져야지. 이번에 양상추도 필요하네. 양상추, 토마토.
양상추 왜 여기다 갖다 썰어야 돼.
맞다. 토마토도 썰어야 되네. 양상추. 한 번만 썰어두면 되는 거 아닌가? 한 번에 다 쓰진 않을 텐데. 고기, 아이고, 고기. 아이, 토마토 저리가. 고기,
빵 좀.
빵. 네가 좀 가져가면 안 되냐? 나 <laughs> 지금 요리하고 있는데.
미안, 미안. <laughs> 여기가 길이 좁아가지고.
그 길이 좁으니까 네가 좀 가져가면 안 되냐고. 나 여기서 계속 다지고 있잖아. 내가 열심히 고기 다지고.
근데 좀 이 정도, 어느 정도 와가지고 좀 내려줘야 돼, 내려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네, 토마토도 썰어놓고.
고기, 상추, 상추, 상추.
양상추. 한 번에 다 쓰네? 재료를 너무 낭비하는 거 아니야?
아, 많이 먹나 보지. <laughs> 아, 고기 집었어, 고기 집었어, 안 돼. 안 돼, 토마토 집었어, 입에.
아, 진짜 좀.
<laughs> 아, 내려놔.
양상추, 양상추, 양상추. 우선 나는 열심히 재료를 만들어 놓을게.
아, 형, 재료 좀 그만 만들어봐. 아, 지금 앞이 안 보이잖아.
<laughs>
뭐, 아, 자꾸, 자꾸 옆에 걸 집어.
아, 그건 네 사정이고요. 아이고, 고기 다 됐다, 고기 다 됐다. 난 열심히 여기서 재료만 준비할 테니까 네가 거기서 굽고 찌고 설거지까지 다.
게임 망하자고? 망하자고? <clears throat> 난 두렵지 않아. <laughs> 같이 망하지 뭐.
나만 막아나?
아, 나 아까 열심히 맛집 셰프 어플리케이션에서 햄버거 열심히 만들었는데 거기선 쉬웠는데 <laughs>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아, 진짜 죽겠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설거지거리도 지금 엄청 많어.
설거지거리는 그냥 옆에 놔. 내가 할게. 설거지는 그냥 옆에만 놓으면은 내가 할게. 응, 접시 빼놓고.
고기 좀 그만 만들어봐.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laughs> 매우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아 지금? <laughs> 벌써부터?
아, 우리가 뭔가 좀 더 신박한 협동 방식을 좀 찾아야 돼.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빵. 아, 내가 여기까지 아예 재료를 이렇게 갖다 줄까?
어. <laughs>
양상추.
아, 플레이트. 아, 그냥 먹지. 그냥 플레이트는 왜 필요해?
얘네 문명인이라. 야, 이걸 어떻게 두 명이서 해?
아, 진짜 손 많이 가네.
아, 이거 우리가 시청자만 많았으면은 시청자분들 중에 두 명 뽑아오는 건데.
아, 이거 정신이 없네 이거.
집에 초대해가지고. <laughs> 여기서 우리 패드 4개 연결하고 4명이서 하시죠 이거 하는데. 아, 아깝다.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고를 수 있긴 한데. <laughs> 굳이.
자, 갑시다. 1-5.
우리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지친다. <laughs>
<laughs> 아, 이게
오, 이번 160이야. 원하는 게 너무 적어.
뭐지? 뭐가 왜 얼마나 어렵길래? 더 불안한데?
그니까.
설마 지금까지 아닌데? 뭐 음식도 막 딱히 있는 게 아닌데? 아이고, 양파, 양파, 양파.
양파. 가져와. 거기 있다, 거기.
아, 이쪽 있다. 이쪽 있네. 이쪽 있네.
아, 그냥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응. 뭐지? 왜지? 여기서 이렇게 뺑뺑 돌면서 하자.
어.
<laughs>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갑니다.
내가 양파하고 넌 이제 버섯 가져와야 돼?
<laughs> 어. 그 설거지도 가져와야 돼.
좋았어.
아, 야, 그걸로 가, 그걸로.
아니야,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이렇게 해. 버섯 빨리 가져와서 해.
뭔가 이상한데? <laughs> 뭔가 비효율적인데? 노선이 너무 길어지잖아. 아니, 이거 들면 안 돼.
아니, 왜 손이 두 개인데 한 번에 하나씩밖에 못 옮기는 거야? 아니, 그릇은 내가 옮기면 돼.
오케이.
한 번에 한 작업, 한 번에 한 작업만 해, 한 번에 한 작업만.
버섯해. 아, 내가 할게. 버섯. 됐어. 아직 안 끝났어? <laughs>
뭐 하는 짓이지, 이건?
아.
이게 트롤인가? 아이씨.
<laughs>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우리 돈은 벌었다, 야.
어. 됐어.
됐어. 178.
아, 아쉽다.
아깝다.
두 개.
조금만 더 할걸.
아, 두 개. 이거 마지막 하나만 토마토만 있어도. 괜찮아. 뉴 셰프 얻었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상 하얀나무와 제 동생이었습니다.